안녕하세요. 미국주식 훌륭하다 미주대입니다. 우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그리고 디코방에 입장하시면 더 많은 방송과 정보를 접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나스닥이 많이 올랐어요. 2% 가까이 올랐고요. S&P 500 0.8%. 코로나 확진자가 급증하니 소비주가 힘을 못 내는 하루였어요. 그리고 화이자에서 백신 나올 거다라고 해서 주식이 상승했는데 CEO가 주식을 매각했죠. 화이자 CEO가 주식 상승을 이용해서 주식을 매도했다. 그래서 백신에 대한 순수성이 있는 거냐, 백신이 정말 개발이 잘 되고 있는 거냐 하는 의심의 눈초리도 있어요. 하지만 반대적으로 봄에 모더나가 백신을 발표하고 주가가 폭등했을 때 관계자들의 주식 매도했던 경우가 있는데 그것과는 다르다. 화이자는 조금 불쌍하다. 너무 주가가 안 올랐는데 모처럼 주가가 올라갔을 때 파는 게 당연한 거다. 이해해 줄 수 있는 거 아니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앉아 있어요. 자, 화이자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매일 주가가 그 자리라고요. 매일 주가가 그 자리. 12월 4일쯤 원래 고점이 약 46불 47전 이었고요. 저점은 27불 91전 정도 했다가 약 41불 95전, 그러니까 어저께 기준으로요. 오늘 팔았다고 하면 고점 41불 99예요. 과거로 한번 가볼게요. 계속 37불, 36불, 37, 30불대 항상 그랬어요. 25불, 28불, 30불, 28불, 35전, 38불 계속 그러다가 많이 떨어지면 26불, 올라가면 49불, 고점이 50불 40전 대였어요. 웃긴 건 CEO가 나름 고점에서 팔았다는 거예요. 화이자의 긴 주가 변동성에서요. 근데 백신이 정말 완벽에 가까워지고 완성이 된다면 주가가 훨씬 더 오를 수 있는데, 오를 수 있는 찬스가 있는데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다 해도 올라간 상태에서 팔아도 되는데 고작 판 구간이 이거라니 아쉽네요. CEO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종목에는 성격이 있다. 그래서 화이자 성격에 맞춰서 나름 고점에서 판 것 같네요. 올라가도 또 내려올 것 같으니까 하여튼 백신에 대한 기대감을 낮춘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화이자 CEO 축하드립니다. 나름 고점에서 매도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우선 오늘 코로나 하루 확진자가 20만 명이 나왔다라는 기사. 오늘 뉴욕은 모임을 10명 이하로 제한하고 야간 영업 중단, 체육시설은 10시 이후에 금지를 발표했어요. 뉴욕 확진자는 하루 5,000명, 2개월 전에 700에서 800명이었는데 지금 5,000명 가까이 나오다 보니 봄 때 한창 확진자 급증할 때로 돌아간 거다. 그리고 입원자 수도 굉장히 올라가고 있고 그러면서 사망자 수도 많이 나오게 될 거다라는 이야기. 백신은 우선 시간이 필요하고 당장은 코로나 확산이 되는 게 문제다. 그러니까 다시 테크주들이 올라가게 되었죠. 한편으로는 너무 내려와서 기술적 반등일 수도 있고요. 백신에 대한 성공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고, 그래서 내년에는 정상 활동이 가능하다라고 기대하는 이야기도 계속 나오고 있고요. 경기 부양 이야기로는 연준 인사들은 계속 나와서 추가 부양책이 필요하다. 코로나 확산되는 상황에서는 꼭 필요하다 라고 했고요. 영국에서는 백신으로 나오는 낙관론을 조심하려고 한다. 그래서 자산 매입이나 은행에 대한 차입 비용을 절감을 고려 중이다. 그래서 금리 인하 이야기를 하는 거냐라는 질문에 어떠한 조치도 배제하고 있지 않다라고 했고요. 그러니까 12월엔 경기 부양이 꼭 나오겠다. 그리고 돈이 풀리겠다는 이야기도 되겠죠. 골드만삭스에서는 백신과 바이든 당선 효과로 내년에도 S&P 500 목표치를 4,300으로 제시를 했고요. 연말은 3,700 정도로요. 오늘 종가가 3,570 정도예요. 그러니까 약 20% 정도 더 올라간다는 얘기가 되겠어요. 유럽의 봉쇄 조치는 완화가 될 거고 백신 접종으로 투자 환경이 개선될 거다라는 이야기가 따라왔어요. JP모간도 내년 초에까지 S&P 500이 4,000포인트까지 올라갈 것이다 전망했고요. 이것도 백신이 만들어 놓은 긍정적인 효과가 영향을 줄 것이다 라는 얘기고요. 보수적인 시각으로는 UBS에서 코로나 이전으로 가기엔 시간이 걸린다. 백신이 좋은 뉴스지만 집단 면역까지 시간이 오래 걸린다. 연초 대비 1,000만 명 정도가 직장을 못 구하고 있다. 정치 상황 때문에 1월까지 변동성이 만들어질 수 있다. 공화당에서는 60%가 바이든이 이긴 거다 라고 하고 있고요. 다른 곳에서는 트럼프의 불복이 결과가 뒤집힐 가능성은 없다. 불복이 일부 영향을 줄 수 있지만 증시에는 크게 문제를 주지 않을 것이다. 노이즈는 되겠지만 증시를 흔들진 못할 것이다. 오늘 코로나 확산, 파이자 CEO 주식 매도, 가치주 흐름의 꺾임, 백신이 진짜 나온 것도 아니고 트럼프의 불복이 크게 영향을 끼치지 못할 것 같고, 그래서 그래도 증시는 상승을 예상하고 있기에 변동성은 있으나 종목 장세에 집중해야 할 것 같습니다. 증시 요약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2부로 넘어가겠습니다. 스파이입니다. 358불 75전 중요한 선이고요. 그 아래로는 352불 50전 밑으로는 더 이상 내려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차라리 여기서 횡보하는 걸로, 만약 이 밑으로 내려오게 된다면은 뭔가 악재거리가 터진 경우가 될 수 있으므로 자신이 갖고 있는 종목들이 더 밑으로 내려올 수가 있으니 352불 50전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빅스입니다. 빅스 같은 경우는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많이 올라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안정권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고요. 만약 스파이가 21불 50전 위로 올라오게 된다면 그때 가서 걱정하셔도 되고, 그 아래 있는 동안은 자기 종목이 내려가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애플입니다. 애플은 차트가 굉장히 이쁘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주가는 약 119불 65전 정도에 흐르고 형성되어 있는데요. 그냥 계속 이 자리에 머물고 120불 50전 선을 넘어주고 아래로는 118불 30전 밑으로 내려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120불 위로 상승한 다음에 지켜준다면 다른 종목들도 상승할 여력이 큽니다. 줌입니다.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상황은 상승 추세다. 지금은 무조건 올라가야 된다 라고 했는데 뉴스까지 났죠. 신기하게도 차트와 맞춰서. 하여튼 지금 올라간 상태고요. 위로는 410불 73전에 머무르면 되겠습니다. 대신에 477불 13전 위에서 만약에 맞고 내려온다면은 더 하락할 여지가 있으니까요. 위로는 477불 13전까지 올라서 주는 걸로 생각하시면 저 위에까지 올라가는 거는 지금 호재가 떴기 때문에 잘만 주식가가 흘러준다면 위에까지도 다시 테스트하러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FNGU입니다. 183불 라인을 계속 지켜줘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당연히 저 밑에까지 내려갈 수 있습니다. 우선 지켜봐야 되는 거는 183불, 위로는 207불 오전 구간 주시하시면 되겠고요. 그 위로 올라서 준다면 231불, 232불까지 테스트하러 올라갈 수 있겠습니다. 만약 내일 장 시작을 196불, 197불에서 해준다면은 다시 약간의 하락이 있을 수 있습니다. 198불, 199불 위에서 장이 시작됐는지 확인하시고요. 그 위에서 시작을 했다면 내려오지 말고 그 위로 207불 위로 발산하면 다음 상승 시작하겠습니다. UPWK입니다. 오늘 장 시작할 때 제가 오늘의 목표가를 31불로 했는데 31불 02전까지 하고 지금 더 상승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업워크 같은 경우는 더 발산을 할 거라고 제가 생각이 들고요. 갖고 계신 분들은 더 가지고 있으셔도 제 생각에는 좋을 듯 합니다. 저희 디코방에 뽀미님이 기업 분석 해놨으니까 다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일 그냥 31불 고점, 오늘의 고점 31불 02전 위에서 시작한다면은 아마 다음 발산 시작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약 35불까지 첫 번째 예상되는 목표가입니다. 하지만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스퀘어입니다. 스퀘어 같은 경우는 지금 주가 흐름을 약 183불 70전에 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내일 장 시작을 182불 10전 밑에서 시작하게 된다면은 헤드앤숄더 각으로 해가지고 하락할 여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182불 10전을 계속 지켜줘야 되고요. 밑으로 내려와도 빨리 끌어올리는 걸로, 그리고 넘지 말아야 해서는 177불 29전 되겠습니다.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약간 분할 전의 모양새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떨어진다는 표현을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떨어졌다가 수직 상승했었죠. 이 제가 하락 패턴을 막기 위해서는 테슬라는 빨리 427불 50전 구간으로 올라서줘야 되겠습니다. 이번 주 안에 올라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올라가더라도 안착을 해야지, 안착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돌아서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427불 구간 잘 주시하시고요. 407불 밑으로는 절대로 내려오지 오면은 안 되겠습니다. 내리더라도 빨리 올라가서 410불 정도까지는 지켜주는 걸로. 그러면 그나마 상승할 여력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은 그래도 나름 장이 잘 버텨줬고 많은 하락도 없었고요. 내일은 더 상승할 거라 믿고요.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안녕.